예배하는 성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인사말은 원래는 사이좋게 지냅시다 였습니다. 한번 할까요? 사이좋게 지냅시다. 네, 오늘 초등학교 교실 같은 분위기인데요. 사이좋게 지낸다는 생각을 했던 이유는 세상이 온통 싸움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너무 많이 싸우고 있어요. 싸우다 싸우다 할 게 없으니까 요즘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하고도 싸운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진짜 싸움은 집안에서 싸우는 겁니다 이러더라고요. 참 그렇게 말하는 분의 마음이 안타까운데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분이 또 이렇게 얘기하죠. 진짜 싸움은 나랑 내가 나하고 싸우는 거야. 이 싸움이 자기와의 싸움이 제일 힘들겠죠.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눈 감고 자는 분들은 이렇게 세워가지고 화면에 띄워가지고 온라인으로 전 세계에 보여내 버릴 겁니다. 지금 카메라가 두 대가 있잖아요. 이제 지금 이쪽 카메라가 잡고 있고 방송실에는 이쪽 카메라 화면을 보고 있거든요. 방송실 잠자는 분들 잡아가지고 전 세계에 송신하십시오. 밑에다가 이름, 주소, 전화번호 다 적어가지고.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말씀도 사실은 싸움판이었거든요. 크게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clears throat> 식사를 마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시는데 기도가 거의 마칠 즈음에 이제 폭도들이 쳐들어왔습니다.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아랫사람들, 뭐 몇십 명, 몇백 명이었겠죠. 이 사람들이 이제 가룟 유다를 앞세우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겟세마네 동산에 쳐들어왔어요. 난리가 나는 상황인데 이제 예수님께서 몇 마디 얘기를 나누십니다. 왜 왔냐? 나사렛 예수를 찾으러 왔다. 내가 나사렛 예수다. 나를 잡아가거들랑 다른 사람들은 그냥 놓아달라. 뭐 이렇게 대화가 오고 가는 중에 <clears throat> 십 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원래 다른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이 칼을 두 자루를 가지고 있는 거로 나오는데 그 가운데 베드로가 칼을 빼가지고 앞에서 오는 제사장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휘두른 거죠. 뭐 귀를 자르려고 잘랐다는 휘둘렀던 것 같지는 않고요. 막 휘두르다 보니까 어떻게 말고의 귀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말고의 귀를 고쳐주셔요. 다 낫게 하신 다음에 이제 십일 절에 가서 예수님께서 아주 무거운 지시를 내립니다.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clears throat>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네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자, 예수님의 말씀은 칼을 칼집에 꽂으라 라고 분명히 얘기하셨습니다. 자, 위기 상황에서 칼을 뽑아서 싸우는 것은 용기죠. 지금 우리는 열두 명밖에 없지만 저쪽은 군대가 몰려왔는데, 우리는 지금 칼도 없지만, 칼도 두 자루밖에 없지만 저쪽은 군대가 무기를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왔는데 그 많은 사람들과 맞서서 칼을 휘둘렀다고 하는 것은 분명히 베드로의 용기입니다. 잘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의 귀를 낫게 하신 다음에 베드로, 너 칼을 휘두르지 마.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칼을 버리라고 하지 않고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하는 것이 의미심장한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봐야 될 또 하나의 주제인데요. 자, 먼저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는 것은 왜 예수님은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했을까? 왜 베드로를 무장해제시켰을까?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가 명령만 하면 열두 영 더 되는 군대를 불러낼 수도 있다. 뭐 군대를 불러오지 않더라도 예수님은 충분히 그 많은 사람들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세상 만물을 통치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군대가 없어도 저 사람들 정도는 그냥 한 번에 한 말씀으로 제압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은 순순히 체포자들의 손을 내밀어서 체포가 되십니다. 예수를 잡아간다는데, 아니 내 스승을 잡아간다는데 가만히 있다면 그것이 잘못된 거죠. 베드로의 행위는 분명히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훌륭했습니다. 용기 있었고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가만히 보고 있겠습니까? 내가 삼 년 동안 생명을 걸고 쫓아다니면서 배우고 훈련했던 선생님을 잡아간다는데 그래 잡아가세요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뜻밖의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그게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죠. 자, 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했을까요? 우리는 십일 절 마지막에 가서 그 정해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십일 절 아까 읽으셨죠? 야, 베드로야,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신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셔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셔요. 아버지께서 나, 나보고 마시라고 하신 잔을 내가 마셔야지.
내가 어떻게 그것을 거부할 수 있겠냐라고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좀 풀어서 얘기 드리면 이런 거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나도 싸우고 싶어. 그냥 저놈들 한 번에 다 쫓아버리고 싶어. 나라고 가만히 붙들려 있을 수 있겠느냐? 필요하다면 열두 영 더 되는 군대를 불러낼 수 있잖아. 그런데 베드로야, 아버지께서 나보고 명령하신다, 말씀하신다. 그냥 끌려가라고 하신다. 거부하지 말고 고통의 잔을 마시라고 하시지 않느냐. 어쩌겠느냐? 내가 내 뜻대로 살겠느냐? 아버지의 뜻대로 살겠느냐? 나도 도망치고 싶고 나도 편안하고 싶고 나도 살고 싶지만 아버지가 이 잔을 마시라고 하신다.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겠니? 마셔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 베드로야, 칼을 칼집에 꽂으라. 무거운 말씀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앞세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세상 살면서 내 뜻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내 뜻, 다른 거는 다 참아도 내 이름이 욕을 먹는 거는 못 참는 분들, 다른 거는 다 가만히 있어도 손해보는 거는 가만히 못 있는 분들. 그런데 우리는 이 시간에 던져야 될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지금 베드로는 사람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칼을 휘둘렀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뜻은 뭐냐면, 아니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나는 살아야 된다. 개인의 안위와 이익을 위해서 칼을 휘두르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좀 아멘하시기 조금 불편하실 수 있지만 사실 성경적 가르침은 절대적 명령으로 떨어집니다. 생명에 지장이 없는 한 양보할 때 양보하고 포기할 때 포기할 수 있고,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생명을 걸 수 있다면 믿음 안에서 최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가장 예수님처럼 살았던 인물을 한 사람 뽑으라고 하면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입니다. 이삭의 삶을 읽다 보면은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날 아버지를 따라서 집을 떠납니다. 아버지가 아침 일찍 아들을 깨우죠. 이삭을 깨우죠. 야, 우리 어디 좀 다녀올 데가 있으니까 같이 가자 해가지고 아브라함 이삭을 데리고 종들을 데리고 먼 길을 가가지고 어느 산에 도착하죠. 모리아 산에 도착하는데 이제 가면서 얘기가 좀 왔다 갔다 했겠죠. 삼 일 길을 갔으니까. 아들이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불하고 나무는 준비하셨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라고 묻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삭의 나이가 스물이 안 됐을 십오 세에서 이십 세 그 사이였을 거로 추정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대답하죠. 아들아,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친히 준비하실 거야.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거야. 그러고 나서 아브라함은 나무를 쌓아서 제단을 만들고 불을 지피고 그 후에 이삭을 결박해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죽이기 위해 칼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붙드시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때까지 이삭은 어떠한 말을 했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하겠습니다라고 순순히 응, 응대했는지도 모르겠고요. 최소한 이삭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한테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순순히 아버지가 하신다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이삭은 순순히 번제할 양이 돼서 제단에 몸을 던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발견하게 되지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기도하십니다. 정말 정말 열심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는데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셨냐면 땀이 뚝뚝뚝뚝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핏방울처럼 뚝뚝 상처가 나면 피의 방울이 뚝뚝 떨어지듯이 기도하시는데 땀이 뚝뚝뚝 떨어질 정도로 열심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을 기억하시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까 이삭이 고백했다면 이와 비슷한 고백을 했을 것 같아요. 그죠? 아버지, 아버지 허락하신다면 제가 제물로 드려지면 안, 않으시면 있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아버지 원하시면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마찬가지죠. 예수님 똑같은 얘기 하시죠. 아버지의 뜻이라면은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런데 아버지의 원대로 해주세요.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해주세요. 자, 이 기도를 하시고 났는데 군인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군인들이 쳐들어왔어요. 아, 나는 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십자가를 지라고 하시니까 십자가의 길을 가야지 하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는데 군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체포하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칼을 휘두르는 거예요. 안 된다고. 우리 주님 잡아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아버지의 뜻대로 해야 되지 않겠니? 아버지가 마시라고 하는 잔을 마셔야 되지 않겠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칼을 칼집에 꽂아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칼을 칼집에 꽂아라.
자, 칼을 휘둘러서 적과 싸우는 것도 용기겠지만, 그렇게 휘둘러가지고 적을 해칠 수가 있다면, 물리칠 수 있다면 그것도 능력이겠지만, 더 큰 능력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칼을 칼집에 꽂는 것이 용기이고요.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진정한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 얘기를 하셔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승리는 어떤 것일까요? 다시 이삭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어느 해 이삭이 농사를 했는데 백 배나 얻었습니다. 원래 이삭은 목축업자예요. 그런데 농사를 했는데 백 배를 얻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임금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트집을 잡아요. 뭐라고 뭐라고 싸움을 걸어와요. 우물을 흙으로 메꿔버려요. 그리고 이삭 보고 딴 데로 가라고, 여기 머물 우리 땅이니까 가라고, 나가라고 엄포를 놔요. 그러니까 이삭이 싸우지 않습니다. 그 아비멜렉의 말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싸울 일이 아닌 거죠. 우물 하나 가지고 싸울 게 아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삭은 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또 우물을 팝니다. 우물을 몇 개를 파면 물이 쏟아져 나올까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뭐 수맥을 따지고 장비를 들여서 우물을 파는 것이라면 좀 수월하겠지만 그때는 철저하게 감으로 찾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물을 팔 수도 없거니와 우물을 팠다고 백 번 팠다고 백 번 다 물이 쏟아져 나오는 거 아닙니다. 우물이 터지고 물이 쏟아 올랐어요. 그런데 다시 그랄 사람들이 쫓아와가지고 또 뭐라고 뭐라고 트집을 잡네요. 자기네 땅이라는 거예요. 자기네 땅이니까 여기서 파는 우물은 우리 거라면서 우물을 뺏어갑니다. 다시 쫓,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요. 우물을 또 팠어요. 물이 또 나왔어요. 그랬더니 또 쫓아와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하네요. 이삭이 또 옆으로 이동합니다. 그러기를 몇 차례를 반복한 이삭이 어느 날 가만히 있는데, 집에 머물고 있는데 손님들이 와요. 손님들이 아주 떼로 몰려왔어요. 창세기에 보면은 손님들이 누구냐면 블레셋 임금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군대들을 모아가지고 이삭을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화가 났어요. 아니, 나보고 쫓아낼 때는 언제고 왜 나를 찾아왔느냐라고 한마디 했더니 아비멜렉이, 블레셋 임금 아비멜렉이 몸, 몸을 조아리면서 하는 말이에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여러분 화면 보시면 그들, 그들이 바로 아비멜렉입니다. 원수들입니다. 원수들이 쫓아와가지고 하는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이십구 절에 그냥 넘겨주세요. 이십구 절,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 말씀을 읽을 때 가슴이 뜁니다. 아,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승리구나. 왜요? 우리를 힘들게 했던 사람, 우리를 쫓아낸 사람, 우리 것을 뺏어간 사람, 우리한테 싸움을 걸어왔던 사람, 우리하고 원수가 됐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찾아와서 제 발로 찾아와가지고 손을 모으고 비는 거예요. 이제 보니까요, 당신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예요. 우리가 알게 됐네요. 이제 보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분이네요. 이 말을 원수가 고백할 수 있을 때가 진정한 승리예요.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볼 때마다, 집사님들 뵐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포할 수 있어요. 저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원수가 지금 하는 거예요. 임금이 군대를 몰고 와가지고 이삭 앞에 조아리면서 하는 말이, 이제 알았는데요, 당신 이삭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네요. 하나님께 복받은 분이시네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해치지 말아주세요. 우리 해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세요. 누가 약자고 누가 강자입니까? 숫자로 보면 군대를 끌고 온 아비멜렉이 강자인데, 그런데 이삭이 더 강자인 것은 이삭에게는 누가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그래서 말입니다. 진정한 승리는 칼을 뽑지 않고 이길 때가 진정한 승리예요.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다고 해서 뭐 욕 같이 싸붙이고, 누가 내 거 뺏어가는 거 쫓아가서 두드려 패고, 누가 나한테 해코지 한다고 쫓아가서 폭행하는 거, 그렇게 해서 이기는 게 승리가 아니라 가만히 있다가 그 사람이 제 발로 찾아와서 내가 잘못했네요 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그게 진정한 승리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칼을 칼집에 꽂는 것이 정답입니다. 당장 싸우고 싶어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는 것이 그리스도인다운 믿음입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할까요? 예수님 말씀이었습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하셨습니다. 칼을 버리라고 하지 않으시고 꽂으라고 한 것이 정말 정말 의미심장합니다. 정말 이 문제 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칼을 버리는 것과 칼을 칼집에 꽂아서 간직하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자, 적들이 쳐자, 쳐들어왔는데 싸우려고 보니까 칼이 없네요. 칼이 있는데 보니까 날이 무디어져 가지고 쓸 데가 없네요. 이래서 졌어요. 그러면 지금 그것은 정말 비참한 패배겠죠. 멋진 승리는 뭐냐면 칼이 있기 때문에 칼을 꺼내지도 않았는데 벌써 상대가 지레 겁먹고 도망치는 게 진정한 승리라는 거예요. 자, 칼이 있지만 쓰지 않는 것과 칼이 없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칼이 없는 것과 칼이 있는데 꺼내지 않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승리하는 방법은 뭐냐면 칼이 없어서 패배가 아니라 칼이 없지만은 이기는 게 아니라 칼이 있지만은 쓰지 않고 이기는 게 진정한 승리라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분명히 하셨잖아요. 저 같으면 야, 그리스도인들은 칼 쓰지 않는 거야, 버려! 하고 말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은 정확하게 지적하셔요. 칼, 너 지금은 쓸 때가 아니야. 지금은 휘두르는 게 아니야. 지금은 칼 휘둘러서 우리가 도망치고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그럴 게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잔을 마셔야 될 때야. 그러나 언젠가는 때가 되면 칼을 꺼내서 써야 될 때가 있으니까 베드로 이놈아, 칼 칼집에 꽂아. 그리고 잘 간직했다가 결정적 순간이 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될 날이 이를테면 그때 주님께서 칼 뽑아라고 말씀하시면 예리한 날선 칼을 들어가지고 원수 마귀를 물리쳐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 지금은, 지금은 칼집에 꽂아야 돼. 언젠가는 주님께서 칼을 뽑으라고 하실 날이 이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죠. 내 개인의 신상 문제 때문에, 내 개인의 명예 때문에, 내 개인의 이득 때문에 칼을 휘두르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삭의 경우를 보더라도 그렇고 다른 여러 성도들을 보더라도 성경의 인물들을 보더라도 참아야 될 때입니다. 기다려야 될 때입니다. 내 이름을 위해서라면 칼을 그냥 간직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께서 칼 뽑아! 라고 말씀하시면 과감하게 칼을 뽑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자고요. 내 이름을 위해서 싸우고 내 개인의 명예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는 영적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이 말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중하게 아멘 해야 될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칼을 버리는 게 아닙니다. 칼을 잘 간직하십시오. 언젠가 쓸 수 있도록 영적 근육을 늘려가십시오. 말씀으로, 기도로, 경건으로, 예배로, 그리스도의 군사로 무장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다가 주님께서 우리를 군대로 부르실 날이 있어요. 그럼 그때 달려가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는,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거룩한 팔로 보호하시고 멋진 승리자로 세워주실 날이 속히 이를 것을 믿습니다. 그날까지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